부산의 어항은 모두 육십여 곳. 그중 국가어항은 단 두 곳인데 기장 대변항과 이곳 다대포항이 바로 그곳입니다. 다대포항을 터전으로 살아가는 어업 인구는 대략 이천오백 명. 부산에서 가장 큰 어촌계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새벽 네 시 어김없이 조업이 시작됩니다.
아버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예, 삼치 잡으러 갑니다.
왜 이렇게 아침 일찍 가시는 거예요? 새벽인데?
뭐, 몇 시라도 그거 뭐, 한 삼십 분, 이래, 거리에 <clears throat> 맞춰가기 때문에, 그 뭐, 낚시줄 넣고 일하면 날이 부만 셉니다. 줄 치난 거 여기 붙들어 멜라고 그, 해놨어.
이게 낚싯줄이, 낚싯대예요?
예, 낚싯대.
삼치를 유혹할 낚싯대, 무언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삼치를 어떻게 잡는 거예요? 방식이 되게 독특한 것 같은데요?
요 낚시줄 매가지고 배가 이래 달리면서 끄면 삼치가 잘 뭅니다.
따로 미끼를 달진 않는 건가요?
예, 예. 요 플라스틱, 이 줄을 갖다가 요 대나무에 한 개씩 채웁니다. 채워놨다가 배 이래 끌고 다니면서 그가 먼저 미끼인 줄 알고 뭅니다.
다 같은 삼치라도 포구마다 또 어부마다 잡는 방식은 모두 제각각입니다. 특이하게도 대나무 낚싯대를 이용하는 다대포의 이복전 어르신. 단단한 대나무를 낚싯대 삼아 능숙한 손놀림으로 낚싯줄을 흘려보냅니다. 특별한 미끼도 필요 없는 삼치잡이. 대신 조류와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아 베테랑 어부에게도 삼치잡이는 복불복입니다. 혼자 나온 조업, 잠시의 쉴 틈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 사이 다대포 바다에 어느새 여명이 밝아옵니다. 삼치는 여름부터 가을까지가 제철이라는데요. 드디어 오늘의 마수거리.
그런데 이 녀석 힘이 보통이 아닙니다. 손맛을 보았으니 이제 본격적인 삼치잡이에 나서야 할 때. 삼치는 해가 뜰 무렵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합니다. 항해하는 배의 속력에 맞춰 낚싯줄을 천천히 감아 올리자 곧바로 삼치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아침에 잠깐 또 물다가 조금 있다가 또 해 뜨면 잘 안 물립니다. 또 그래요. 물때 맞춰가지고 또 많이 잘 들 수가 있어요.
이쯤 되면 어부와 삼치 사이 고도의 심리전이라 할 만한데요. 수심 약 이십 미터 아래 서식하는 삼치. 미끼를 물었는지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랜 세월 손끝에 배인 감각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적은 거 한 마리 해 물라고.
아, 이거 삼치예요?
아니, 방어, 방어, 방어 새끼.
아침 해가 제자리를 찾으면 삼치도 어부도 잠시 쉬어갑니다. 이른 새벽부터 나선 길이라 허기도 달래야 하지요. 그래서 싱싱한 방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싱싱할 때 한 드셔보세요. 우리가 매일 먹었었어. 자주 먹었었어.
말 그대로 갓 잡아 올린 싱싱한 방어, 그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맛있습니다. 먹을만 해요.
먹을만 하다라. 글쎄요, 이렇게 겸손한 시식평이 또 있을까요?
식사하시면서도 계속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보시는 거예요?
네.
걸었어요?
한 마리 묻었어요.
식사를 하면서도 눈길은 계속 바다에. 이것이 어부의 직업정신입니다.
아, 고기가 무니까 식사도 못 하시네요.
어. 밥 먹을 사이가 없습니다. 저쪽에 또 물었어요.
이거야 원, 어르신 아침 식사를 제대로 방해하는 삼치떼.
항해하는 배의 속력에 맞춰 삼치들이 줄줄이 걸려듭니다.
방금 떨어진 게.
낙동강 하구에 있는 다대항. 이곳에서는 주로 고등어나 방어, 삼치 같은 연안에 사는 고기들이 많이 낚이는데요. 그날 잡은 것들은 곧바로 거래됩니다. 새벽 나절 조업치고는 섭섭치 않은 수확. 어부의 정직한 노동은 내일도 이어지겠지요.